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막 오븐에 구워낸 것 같이 노릇노릇하게 굽고 싶으면요, 센 불에서 이렇게 얼렁얼렁 이렇게 뒤집어 주는 것도 그렇게 색깔이 나오고 좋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죠. 역시 제 성격에는 이런 게 맞는 것 같아요. 프라이팬 돌리는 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네, 단호박을 구워주시게 되면요, 단호박에 지금 기름이 다 고루고루 묻었어요. 와, 요대로만 진짜 구워가지고요, 소금 찍어 먹어도 정말 달고 맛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그냥 영양 만점인 치즈가 듬뿍 들어가서요, 더 맛을 좋게 해줍니다. 자, 요게 지금 생크림이에요. 네, 생크림은 이렇게 한 팩을 사다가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커다란 대형 마트나 그런 데 가면 전부 팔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생크림을 전부 넣어주시는 거죠. 와, 맛있겠죠? 근데 젊은 사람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와, 살찌겠다 지금 그러실 것 같아요. 자, 여기다 이렇게 생크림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조금만 낮춰주세요. 불을 조금만 낮춰서 네, 준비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와인이에요. 백포도주를 갖다가 여기다 고루고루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화이트 와인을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싱거울 수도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금을 솔솔솔솔 뿌려서 밑간이 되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우리네 반찬처럼 간이 꼭 안 맞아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얹어주는 게 뭐냐면 흰후추예요. 여기다 흰후추 또 이렇게 고루고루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저으셔도 괜찮아요. 네, 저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젓가락으로 이렇게 휘저어서 소금 간이랑 그런 게 고루고루 이렇게 옮겨가게끔 이렇게 해주셔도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집어넣는 게 뭐냐면, 네, 피자 치즈예요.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또 얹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 고루고루 생크림이 묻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를, 자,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요 정도로 이렇게 많이 얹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아, 침 넘어가. <laughs> 생크림에서 아주 그 맛깔스런 아주 고소한 냄새하고요. 단호박에 지져진 그 냄새가 지금 제 입에 아주 침이 막 돌게 만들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다 얹는 게 뭐냐면 파세리가루를 또 이렇게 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세리가루를 다 얹어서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네, 이렇게 얹어주시면 좋죠. 자, 이렇게 파세리가루를 얹으니까요, 어떠세요? 꼭 무슨 초원 위에 같이 이렇게 파랗게 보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 이제 뚜껑을 닫아주는 거예요. 열어놓고 하게 되면 단호박이 잘 안 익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뚜껑을 이렇게 살짝, 네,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와, 김하진의 마술로 인해서 벌써 다 익었습니다. 색깔 좀 보세요. 노릇노릇하게 정말 맛있게 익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음식이 그냥 맛깔스럽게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오면요, 기분이 절로 좋아져요. 막 이럴 때 노래 부르고 싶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음치라 노래 부를 수는 없고요. 이렇게 음식으로 지금 제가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음식이 완성이 됐으면요, 이거를 이제 완성 그릇에다가 한번 담아봐야 될 텐데요. 완성 그릇은 이렇게 그라탕 그릇을 이용해서 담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담을 때도요, 이렇게 바쁘듯이 이렇게 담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치즈도 그냥 노릇노릇하게 익고요. 단호박도 그냥 맛깔스럽게 이렇게 익었거든요. 그런데 요 치즈하고 그 생크림하고 단호박에서 나온 그 즙하고요, 그냥 그 색깔이, 와, 정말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죠? 어떠세요? 이렇게 물론 뭐 양주 안주로도 상당히 좋겠지만요, 이렇게 단호박 치즈구이 같은 거는요, 요새 아이들 방학이죠. 방학 때 아이들 해주게 되면요, 우리 엄마 짱! 그런 소리 들으실 것 같습니다.
베이컨과 새우말이를 만들 때 베이컨과 새우를 기름에 한번 볶아주다가 흰 후춧가루와 버터를 넣고 또 한 번 볶아주세요. 그러면 고소한 맛이 살아납니다.